하! 고평 얼굴에 구멍이 났습니다.
유성이 형 게임하고 있지만은 열심히 하는 게 있습니다.
편집을 시작했어.
피곤한 척만 더 느는 것 같아.
정원이 형한테 편집 안 한다고 민박 주고. 사실 면박은 내가 줘야 되는데.
꼴보기 싫어.
사실 이것도 편집 보람인가?
아직까지 편집본이 나오질 않았습니다.
어차피 이따위로 할 거면 싹 그냥 갈아엎어버립시다.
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. 바로 가겠습니다.
네.
Let's go!
슈프림 감성 뭐야? 언제 쪽?
난 슈프림이라고는 슈프림 피자밖에 모르는 석화가 제철이라고 석화 닮아가네.
아이, 뭔 소리 하는 거야? 어, 그냥 얼굴 섞어 자라는 것 같은데 뭘 유성이 아마 핸드폰이 사과 쪽이지? 근데 이건 왜 삼성을 쓰고 있는 거야?
아, 이러면 안 맞거든.
안 녹네요. <laughs> 기다리겠습니다.
그동안 초 보면서 십만 소원 빌겠습니다. 십만 되면 뭐 하실 거죠?
쌀밥 먹을 거예요.
라면 끊을 거예요.
제가 십만이 되면 저희 멤버를 네 명으로 줄이겠습니다.
그 얘기는 안 하기로 하지 않았나요?
이게 사람들이 노트북에 열을 가하면 터지는 거 아니냐 그러시는데 양초는 손에 닿아도 별로 뜨겁지 않습니다. 저 한번 양초 손 한번 뿌려주세요.
아이, 뭐 이 정도쯤이야 뭐. 씨. 아, 아 내가 해? 아이고, 아, 됐습니다.
아, 진짜 안 뜨겁습니다. 네, 이건 이제 역사상 유례없는 게 삼성이란 대기업과 애플이란 대기업의 합작을?
이름하여 애플럭치입니다. <laughs> 어, 뭐야, 이 남자 미쳤다.
아이스 아메리카노야.
뭐야.
<laughs> 뭘 하길래 그렇게 두들기냐? <laughs> 그놈을 뭐 집중할 때 입술이 이렇게 나오냐? <laughs> 뭘 했길래 하...
여기 하트가 왜 있죠?
뭘 집중해서 본 다음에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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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정말 누구보다 예쁘게 포장을 해줘야 돼. 오랜만이구만. 그걸 왜 집어넣는 거야?
아이, 머리를 써.
돌려? 역시 해봤던 사람. 이래서 사람이 경력직을 뽑는구나.
중국집에서 일해본 적 있어?
사장님 널 포장합니다. 에. 아 근데 지금 포장 사이로 보이는지 언뜻언뜻 저 사과가 굉장히 예쁘네.
너무 힘들어서 바꿨습니다. 너가 제일 개꿀 아니냐?
뭔 소리야?
약간 이렇게 보니까 수공업 유튜버다.
진짜 너무 노가다야 진짜. 체대와 연극영화과 고졸의 차이.
너 수영 다시 한번 해봐. 자, 여기 저기 발차기 연습하는 거 자꾸 하세요. <laughs> 자꾸 하세요, 발차기.
와, 이렇게 하니까 또 이제 베개 같다, 베개.
아, 그럼 저는 잠깐 확인 좀 하도록 할게요.
아, 네.
야, 편집 다 했어? 그거 한다고 했던 거?
편집?
어.
편집은 집에서 하는 거야.
아, 좀 보여줘 했던 거.
아, 노트북 어딨어?
아, 니 뭐 뜯었냐고.
하나도 안 갖고 왔나? 아니, 갖고 왔는데?
아! <laughs> 깡패네 깡패.
이 비계로 누가 팰까 이 새끼.
쿠션이야 우리 산 거야 베개야.
추억이 잠깐 밀렸는데?
아, 또 칼 없어. 아니도 없어. 우리가 다 숨겨놨어.
가위는 가로 숨기겠습니다.
어, 기다려 했어. 던져버려 밖으로. 그럼 찢어질걸?
시작이 어디야, 이거?
<laughs>
진짜 잘생겼다. 마치 크리스마스 선물 받은 일곱 살 아이처럼.
가위를 사오든지.
너 새 젓가락으로 몇 번 쑤시면 될걸?
일 년 지나야지.
안 된다.
절대 안 되지.
가위.
자, 짬뽕 먹자. 가위 먹어야겠다.
설마 우리가 네 거 노트북 그냥 빨리 넣어놓고 그냥 그거 그대로 했겠어?
젓가락 휘었는데요.
야, 유익을 나네.
자, 유성이가 가위를 찾는 것 같길래 제가 가위를 찾고 오겠습니다. 유성이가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길래 찾으러 가겠습니다.
또 아이템 한번 또 찾아가. 지가 물렸어. 아, 칼빵 내버렸네 또. 아, 을왕리 느낌으로 짜주세요.
너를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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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어! 됐다! 어! 세상에 나왔습니다.
그런데 편집 프로그램 어디죠?
너 안 했지?
가만히 있어.
아, 어딨어 어딨어.
아, 이 새끼 안 했네.
뭐야,
썩은 노트북은
삼성!
아무 문제 없어요.
이라샤이 마세 세 번 됐을까?
야, 그, 그 노트북은 진짜 그렇게 해도 돼. 아무 짝에 쓸모가 없잖아.
어땠을 거야 어땠을 거야.
삼성! 삼성! 삼성!
아, 삼성이 아니라 근성인데 이거.
우리 태영이 컨텐츠 찍으러 가게.
오늘 안 하고 가서 그냥 장소만 보는 거야.
예행 예 어, 예, 예행 연습하게 예행. 자, 하빈아 가자. 네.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프닝 찍고 있습니다. 성이 형 기대해.
준비됐니?
태희가 좋아하는 거.
아, 잘 가네.
아, 또 내려온다, 또 내려온다. 아, 잘 온다, 잘 온다. 그러니까 태영이의 이 머리털.
김처럼 후 하면 날아간다 그런 의미인가?
어.
하빈아, 거기서 하지 말고 가장 끝에서 해야 돼.
하빈아, 이번에는 조금 무거운 걸로 해봐.
무거운 거?
오케이.
보세요. 이거 해볼게. 어, 잘 간다.
야, 확실히 무게가 있으니까. 야, 보는 맛이 있어, 보는 맛이.
어?
야, 뭐냐?
야, 파도를 좀 일으켜봐, 파도를.
파도.
파도를 좀 일으켜.
잘 뜬다.
잘 간다.
하지마, 미친놈, 하지마, 물 튀긴다. 하지 말라, 물 튀기면 안 된다니까는. 자, 형한테 와. 자, 옳지. 하지마, 하지마, 봐. 이거 하지마, 그거 아니야?
신났어. 뭐야?
어? 애플 생존기에 와 있는 문유성 <laughs> 왔습니다. 왔어, 왔어, 거의 다 왔어요. 거의 다 왔어.
나 이거 나 여기까지 다 가능해. 근데 만약에 이거 안 껴진다.
아, 만났다. 아, 또 격하게 만나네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 한번 주세요. 걱정하지 마. 다 돼. 어, 삼성 무시하지 마. 삼성이야, 삼성.
아, 이제 편집을 안 하니까 형들이 노트북 깨끗이 쓰려고 그런 거 아니야.
그냥 던져버리는 걸로 하자.
그냥 해야겠다.
아유, 잠깐 잠깐 잠깐. 야, 이거 설마 설마 나한테 이거 들라고 이거 이렇게 한 거야?
새로운 촌놈자의 편집자가 들어왔습니다.
형들이 막
아, 진짜 이런 게 어디냐 진짜요. 아, 많이 신났네.
빼고야 준 거 아니야?
빼고요. 에이수스 거 에이수스.
앞으로 문유성이 올리는 그 영상, 그 센스 가득한 영상 기대해주세요.
에디터 문.
기가 막히게 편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웃음을 팍팍팍 만들어드릴게요. 그냥 여러분들 그 배꼽 제가 다 뽑아가지고 우리 영상에 싹 녹이도록 하겠습니다.
텐션 미쳤다. 아, 유튜브계 나영석 기다렸습니다.
만약에
가자. 겁나 신났네.
가자, 가자, 쓰레기 챙기자, 쓰레기.
저번에 미안해. 편집하니까 물 좀 갖다 줘.